코요태 멤버 방송인 김종민이 최근 갑작스럽게 결혼을 하겠다고 발표하자 많은 이들의 시선이 그에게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월 십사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박 이일에서는 내년에 결혼을 하겠다는 김종민의 발언이 공개되었는데요. 이날 멤버들은 오프닝을 위해 케이비에스 사옥 앞에 모였는데 이때 문세윤은 김종민에게 설레발 좀 쳤더라. 내년에 결혼을 한다고? 라고 물었죠. 이에 김종민은 맞다고 답하자 연정훈은 어하는 거야? 라며 놀라움을 드러냈는데요. 알고 보니 김종민은 간헐적인 연애 중인데 마음만 먹으면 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가 눈이 높고 바쁜 스케줄로 인해 결혼이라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죠. 어쩌면 이제 김종민의 결혼은 연예계 숙원 사업 중에 하나로 여겨질 만큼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 그가 내년에 결혼하겠다고 발표한 만큼 결혼 상대자가 누구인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 방송된 미운 우리 새끼에서 김종민은 빠른 시일 내에 미우새에서 나갈 수 있다는 사주 풀이를 받았죠. 이상민에 대해선 올해 사주의 여자가 있다더라 갔다 온다고 했다라고 언급한 김종민은 난 이천이십사 년에 아예 결혼수가 들어와 있다라며 결혼을 암시했는데요. 방송에서 함께 사주를 보러 간 김종민과 이상민, 김종국은 그래프를 그려서 풀이를 하는 역술가를 만났습니다. 역술가는 세 사람의 연애운 그래프를 보면서 이상민 씨는 이십삼 년에서 이십사 년 연애운 여자운이 좋다라고 해석했죠. 이상민 씨는 운이 상승하기 전에 결혼과 아이운도 있는데 배우자나 아이가 생기고 운이 좋아지는 형태가 될 것이라고 했는데요. 여기에 더해 올해는 재물운과 여자운이 함께 있어서 이번 연말을 함께 보내는 여성분이 있다면 정말 중요한 상대가 될 거다라고 예견했습니다. 이어 김종민은 마흔다섯 살부터 쉰다섯 살까지 가정운, 쉰다섯 살부터 예순다섯 살 구간이, 아이운 쉰다섯 살부터 일흔다섯 살 구간에 연하운이 있다고 나왔죠. 김종민의 사주에 대해 역술가는 현재 마흔다섯 살인데 마흔다섯 살까지 피곤하다, 이분의 장점은 피곤한데 재물운이 좋다라고 운을 뗐습니다. 역술가는 피곤한 구간이 길면 원래 결혼을 못한다. 그런데 김종민은 빠른 시간 내에 미우새에서 탈퇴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했는데요. 만약에 결혼을 안 했다 해도 무조건 연하가 들어온다는 역술가의 말에 김종민은 활짝 웃으며 아이는 똑똑하냐라고 물어 이색 계획부터 세웠죠. 역술가는 김종민은 본격적으로 가정운과 여자운이 삼십 년 구간에 진입하고 있다. 이러면 장가를 못 가기는 어렵다 라고 부연했습니다. 반면 김종국에 대해서는 일이 잘 될수록 여자운이 없다. 미우새가 장수 프로로 가는데 기여할 것 같다라는 청천벽력과 같은 해석을 내놨는데요. 역술가는 이십삼 세에서 삼십삼 세 사이의 시기를 빼면 여자운이 없다. 다음 여자운은 육십삼 세에서 삼 세 사이가 될 거다라고 하자 김종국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공익 근무 중이었던 김종민은 주로 공휴일을 이용 삼 세 연상의 현영과 몰래 만남을 가져왔다는 기사와 함께 현영과의 열애설이 불거져 폭발적인 화제를 불렀는데요. 한 매체는 그동안 수차례 열애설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을 극구 부인했던 두 사람은 일 일 새벽 서울 삼성동 김종민이 거주하고 있는 빌라 주차장에서 만나 자동차 안데이트를 즐겼다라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또 이들의 데이트는 새해 첫날뿐 아니라 지난 십이월 이십오일과 이십구일에도 들통났다라며 두 사람의 비밀 데이트 현장을 공개했죠. 그리고 이십오일엔 현영이 자신의 벤츠 승용차를 타고 김종민의 빌라 주차장으로 와서 만났고 이십구일엔 김종민이 카니발 승합차를 몰고 현영이 살고 있는 청담동 모 빌라 주차장으로 가서 만남을 가졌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선 이천육년 구월 방송된 케이비에스 해피선데이 여걸식스 괌 특집에서 술 기운을 빌린 김종민이 현영에게 취중 고백을 하면서부터 두 사람의 열애설은 심심치 않게 불거져 나왔죠. 때문에 이천팔년 일월 사일 현영은 자신의 진행을 맡고 있던 엠비씨 섹션 티비 연예통신에서 김종민과 좋은 감정을 가지고 만나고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김용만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다고 하자 현영은 쑥스러워하면서도 언제부터라고 딱히 말할 수는 없고 함께 일하다 보니까 친해지게 됐고 친해지다 보니까 좋은 감정이 생기게 됐다라고 고백했죠. 김종민이 공익근무요원으로 복무 중임에도 꾸준히 만남을 이어가던 두 사람은 이천구년 초부터 연예가에서 결별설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두 사람은 잘 만나고 있다라며 부인했고 섹션티비 연예통신의 새 코너 현영의 패션앤 스타 기자간담회에서도 현영은 김종민과의 결별설을 일축했는데요. 당시 현영은 김종민과의 결별설은 사실이 아니다라면서 남녀 사이가 싸울 때도 있지 않느냐, 부부도 그런데 그냥 그런 것이다라고 말을 아꼈죠. 그러나 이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은 이천구년 사월 칠일 두 사람은 열다섯 개월여 만에 결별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현영의 측근은 두 사람은 간담회 이후인 지난 삼월 말이나 삼월 초께 연인 관계를 완전히 정리하고 좋은 친구 사이로 남기로 했다라고 전했죠. 그는 이어 현영이 방송 활동으로 바쁘고 김종민은 공익근무요원으로 복무하느라 자주 만나지 못해 관계가 소원해졌기 때문이라고 이별 사유도 함께 귀뜸해 두 사람을 응원하던 대중에게 아쉬움을 안겼는데요. 과거 예능 프로그램 옥탑방의 문제아들에 출연한 김종민은 결혼 계획을 밝혔는데 이날 방송에서 김종민은 구체적인 결혼 계획이 있냐는 질문에 시기 가을이라고 대답하면서 원빈 이나영 부부처럼 스몰 웨딩을 하고 싶다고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죠. 이에 연애의 맛에서 만나 만남을 이어가던 황미나와의 결혼이 임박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이 둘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왜냐하면 흔히 말하는 비즈니스 커플이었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미 수많은 우리 결혼했어요 나 장미의 전쟁 등 연애 프로그램을 접하면서 이들의 연애가 모두 거짓말인 것을 밝혀냈는데요. 티비조선에서 방영하는 연애의 맛에서 소개팅으로 만난 김종민 황미나 커플도 똑같은 절차를 밟게 될 것이라는 시각이 많았지만 이번엔 왠지 다를 것 같았습니다. 이 둘의 연애가 진짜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였죠. 코요태의 멤버인 신지와 빽가의 말에 의하면 김종민은 평소에 여자 이야기를 꺼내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상하게 황미나의 이야기를 사석에서 자주 꺼내놓는다고 말했죠. 사실 방송에서도 황미나가 김종민에게 나는 오빠를 좋아하는데 오빠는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다고 솔직한 고백을 했었는데요. 그게 이 둘의 커플 간의 진심으로 작용하여서 이후부터 방송이 아닌 진짜 연애를 하게 되는 것 아니냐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죠. 특히 김종민은 평소에 안 하던 셀카와 풍경 사진을 찍고 황미나와 자주 카톡을 하는 등 여러 가지로 의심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하였는데요. 만약 이들의 사랑이 시청률을 위한 섬이라면 사랑까지 팔아서 시청률을 올려야 하는지 왠지 좀 슬프게 느껴졌습니다. 결국 프로그램에서 두 사람의 방송 분량이 줄어들자 자연스럽게 대중들의 관심에서 사라졌고 비즈니스 관계를 청산하게 되죠. 사람들은 내년에 결혼을 하겠다고 선언한 김종민의 재산이 얼마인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 일각에서는 오백억 자산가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요. 김종민은 일박 이일에 오랫동안 출연해왔는데 일박 이일 멤버 중 거의 가장 오랫동안 방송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김종민의 출연료가 회당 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였으나 현재는 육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인 것으로 알려져 있죠. 한 달에 총 네 번 방송이 되니 일박 이일 방송 하나만으로도 월 삼천만 원 정도의 수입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일반 회사원이라면 생각할 수 없는 연봉이자 월급입니다. 오랫동안 연예계 활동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구설수에 휘말린 적이 없는 그는 최근에 방송된 미운 오리 새끼에서 자신의 집을 공개했는데요. 한강뷰 아파트고 정확한 아파트명은 청담 아이파크인데 도산대로와 가깝고 청담동 명 인접해 있는 아주 비싼 아파트였습니다. 최근에 부동산 가격이 비교적 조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실거래가가 약 이십오억 정도 하는 아파트라고 하는데요. 최근 김종민은 자신이 보유한 유동성 자산의 범위를 간접적으로 언급해 화제가 되기도 했죠. 채널A 이제 만나러 갑니다 에서는 북한의 상위 일 퍼센트의 비밀과 북한의 극소수의 상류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날 남희석은 돈 이야기를 하다 보니 궁금해졌다며 출연자 김종민에게 지금 상위 몇 퍼센트냐라고 직접적인 질문을 던졌죠. 이에 김종민은 출연자들을 가리키며 여러분들이 얼마나 갖고 있는지 모르겠다고 당황스러워했고 남희석은 그렇다면 가요계에서 몇 퍼센트냐고 질문지를 좁혔는데요. 이에 김종민은 신인분들보다는 많다며 넘어가려 했지만 남희석은 연예계 누구 정도 급은 된다라고 재차 물으며 김종민을 궁지에 빠뜨렸죠. 그러자 김종민은 다섯 개는 있다라고 결국 숫자까지 거론하며 재산에 대해 밝혔고 이에 출연자들은 오십억이라고 물었지만 김종민은 아니다라고 말했는데요. 곧이어 그럼 오백억이냐라고 묻자 김종민은 미소만 띄었고 결국 그의 재산은 오백억 원으로 판명을 내리며 대화를 마무리해 김종민을 웃음 짓게 만들었습니다. 김승우의 승승장구에 출연한 김종민은 알고 봤더니 아버지를 일찍 여의었고 소년 가장으로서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무척 고생을 했다고 하죠. 그는 엄청 긍정적인 사고관을 가지고 있는데 난 꼴찌가 좋다. 일 등이면 그것이 부담스럽다. 내가 이 프로그램에 출연을 결심한 이유가 나 같은 꼴찌도 하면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서다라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김종민 씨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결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빨리 결혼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김종민 씨에게 굳이 결혼을 빨리 하라고 강요하고 싶지 않지만 결혼은 상황이 맞아떨어질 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이제 김종민의 결혼은 연예계 숙원 사업 중에 하나로 여겨질 만큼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에게 내년에 결혼운이 들어왔다고 하니 과연 그가 언제쯤 결혼을 할지 어떤 배우자를 만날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이슈닷컴에서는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팩트로만 전달하는 이슈닷컴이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은 이슈닷컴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